오늘이 2024년 9월 20일, 지금 시간은 아침 6시 45분입니다. 오늘이 아침 루틴을 시작하는 첫 번째 날이고, 제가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 한번 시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이걸 보는 사람은 당연히 없겠지만 혹시라도 누가 본다는 생각으로, 혼자 있어도 항상 누가 본다는 생각으로 항상 사람이 있으나 없으나 내 마음을 간절히 하면서 그렇게 살아보려고 이 영상을 시작합니다. 오늘의 확언은 나는 오늘 건강하고 행복하다. 나를 기다려주는 손님들이 있고 찾아가면 기뻐하는 손님들이 있어서 오늘도 즐겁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돈은 저절로 여러 경로를 통해서 저절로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게 오늘 나의 확언이고, 오늘 지금 읽고 있는 책은 그냥 하지 마라. 그냥 하지 마라. 이 책을 지금 읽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내일 또 뵙겠습니다.